말씀을 맺겠습니다. 첫째로 우리는 기도할 때 명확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께 끈질기게 기도를 해야 됩니다. 성경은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때 명확히 구하고 찾고 두드릴 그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기도할 때 한두 번 구하고 응답이 없다고 포기하면 안 되고 응답이 올 때까지 하나님께 끈질기게 계속해서 기도를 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밤낮 부르짖는 기도에 반드시 응답해 주십니다. 나아만 장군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일곱 번이나 요단강에 들어갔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께 기도의 문을 계속 두드리면 열릴 것을 믿고 끈질기게 믿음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계속 기도해서 하나님의 응답을 체험해야 됩니다. 기도의 사람이 되시어 살아계신 하나님의 응답을 체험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둘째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좋으신 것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자녀에게 나쁜 것을 주는 부모는 절대 없습니다. 아무리 악한 자라도 자식에게 좋은 것을 주는데 하물며 하늘에 계신 선하시고 좋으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십니다. 여기서 좋은 것은 육신의 관점에서 좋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 관점에서 영원하고 좋은 것을 주십니다. 그것은 성령님으로부터 나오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실 때 반드시 하나님의 마음을 함께 부어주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으로부터 기도 응답을 받으면 그것은 나의 유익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의 확장에 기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절망의 상황, 낙담의 상황, 아픔의 상황 속에 있을 때 하나님께 기도를 하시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회복과 하늘의 가장 좋은 것을 체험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립니다.